홍실장 STUDIO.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홍실장입니다. 네, 정말 연말을 맞이해서 파티나 송년회나 정말 친구들과 많은 모임이 있잖아요. 그래서 친구들을 만나는데 오늘 화장은 어떻게 하지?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블링블링하고 화려하고 이쁘고 모두의 이목을 사로잡을 수 있는 메이크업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네, 제가 민낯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렌즈까지 껴서 왔는데요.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평소에 파티를 갈 때 메이크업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제가 처음 사용할 제품은 홍샷 파운데이션입니다. 우선 스킨로션을 먼저 바르고 퍼프에 파운데이션을 적당량 덜어낸 후 얼굴에 골고루 펴 발라줍니다. 얼굴에 붉은기 있는 분들에게 너무 좋아요. 다음은 에이지 트웬티스 팩트입니다. 이 팩트는 수분기가 많아서 저처럼 건조하신 분들에게 좋아요. 이것도 얼굴에 골고루 펴 발라줍니다. 이제 눈썹을 그릴 차례인데요. 저는 보시다시피 눈썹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아이브로우 펜슬로 눈썹의 윤곽을 먼저 잡아준 후 그 안을 채워넣습니다. 이렇게 그리다 보면 눈썹이 생기는 마법이 일어나요.
와우.
이제 눈 화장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건데요. 네이키드 제품의 섀도우인 번아웃 색상을 눈두덩이에 바릅니다. 파티용 메이크업인 만큼 은은한 펄감으로 청순미를 사로잡을 수 있어요. 다음은 스틸라의 시즐 색상을 사용합니다. 연말 파티인 만큼 버건디색으로 음영을 주면서 화려함을 강조할 건데요. 앞에 바른 섀도우와 자연스럽게 섞일 수 있도록 브러쉬로 블렌딩을 해줍니다. 다음은 눈꼬리를 메꾸기 위해 스틸라 제품의 넥스트 노트를 사용합니다. 제가 아끼는 섀도우 중에 하나인데요. 펄 입자가 커서 반짝이는 눈매를 완성시켜줍니다.
아이라이너는 키스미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자신의 눈 모양에 어울리는 아이라인을 그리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눈이 길어 보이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 옆으로 길게 빼줍니다. 이렇게 하면 또렷한 눈매가 생기게 됩니다. 와, 진짜 저 입 좀 다물어주고 싶네요. <laughs> 쉐딩은 투쿨포스쿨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입으로 O 모양을 그리면서 쉐딩을 해주는데요. 그림자 효과를 주면서 얼굴의 윤곽을 또렷하게 하기 때문에 얼굴을 갸름하게 해주는 효과가 뛰어나답니다. 진한 화장을 하는 만큼 쉐딩도 진하게 해줍니다. 다음은 나스의 블러셔를 사용합니다. 볼에서부터 옆 라인까지 그려주는데요. 이렇게 하면 얼굴에 생기를 불어넣어줍니다. 다음은 베네피츠의 하이라이터를 이용합니다. 하이라이터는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 바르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코를 높아 보이게 하고 싶기 때문에 코와 이마 부분에 펴 발라줍니다. 그리고 아까 사용한 쉐딩 제품으로 콧대를 높아 보이게 하는 효과를 주면서 코와 눈썹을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주기 위해 블렌딩 시켜줍니다.
Wow.
다음은 올리브영의 인조 속눈썹입니다. 눈을 커 보이게 하는 끝판왕으로서 많은 여성분들이 좋아하는데요. 풀을 붙여 속눈썹 위에 자연스럽게 붙여줍니다.
Wow.
다음은 스틸라의 키튼 카르마로 블링블링함을 더합니다. 눈 밑 애교살을 강조해주고 여리여리한 효과를 줍니다. 그리고 입생로랑 12호 틴트로 입술에 베이스를 발라줍니다. 마지막으로 네이처 리퍼블릭의 브릭 레드 색상으로 입술을 마무리합니다.